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이 시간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태원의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도장이 무엇일까요? 스탬프죠, 영어로는. 요즘엔 은행에서 사인으로 대신하거나 인터넷상에서는 인증서로 대신, 대신하고 또 요즘에는 생체 정보로 홍채나 아니면 정맥이나 지문으로 이렇게 도장을 대신하기도 합니다만은 아직도 중요한 계약이나 서류 작업에는 역시 도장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도장은 나무나 뿔, 뭐 쇠나 금이나 은 같은 재질에 이름이나 문양을 조각, 조각해서 넣은 것입니다. 그 표면에 붉은색 인주나 잉크를 발라서 종이에 찍으면 그때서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도장의 역사는 정말 오래됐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유적을 찾아봐도 훨씬 그보다 오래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유적들을 발굴할 때에도 도장이 나온다 그래요. 과거의 왕들이나 통치자들은 바로 반지에 도장을 새겼습니다. 도장을 잃어버리기가 쉬우니까, 너무 중요한 거니까 아예 도장에다, 도장을 이 반지에다가 도장을 새겨서 끼고 있었던 거죠. 창세기 사십일 장에 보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셉의 꿈 해몽을 들은 바로 왕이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이 왕위뿐이다. 그리고 그를 총리 대신 되게 하고 그에게 막강한 힘과 권력을 줍니다. 그 인장 반지가 바로 도장인 거죠. 이 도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보면 유다라고 하는 야곱의 아들이 나오는데, 유다와 그의 며느리 다말 사이에 있었던 일을 성경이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자기 며느리 다말이 어, 자기 아들이 죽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아들도 죽었지만 그 아들도 죽으니까 제 막내 아들마저 그에게 주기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다말에게 친정에 가서 있다 보면 내 아들이 장성한 후에 아들로 주겠다고, 남편을 주겠다고 말을 하죠. 그리고 다말은 그 말을 믿고 친정에 가서 수절을 하면서 지내는데, 그 아들이 컸는데도 불구하고 어, 자기에게 남편으로 줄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다말이 꾀를 내서 자기 시아버지를 유혹을 하죠. 시아버지가 자기의 동네에 왔을 때 창녀처럼 복장을 입고 나가서 자기 시아버지를 유혹을 해요. 사실 성경의 시대에만 가능한 일이지 오늘날은 말도 안 되는 해괴한 일 아닙니까? 근데 당시에는 그게 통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기 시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을 하게 되는 거죠. 며느리가 임신했다는 얘기를 전해 듣고는 도대체 누구시냐? 당시에 율법대로 저 다말을 데려다가 돌로 쳐 죽여라 그랬습니다. 지금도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런 그 이슬람을 믿는 데는 여자가 간통하면 그냥 돌로 쳐 죽이잖아요. 그게 샤리아 법이라고 하는데 천오백 년 전에는 그게 통했을지 몰라도 뭐 이 성경이 기록된 그 당시에 한 삼천 년 전에는 이천오백 년, 삼천 년 전에는 그게 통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도 지금도 그런 짓을 하고 있거든요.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에 며느리가 도장이란 끈을 보여줍니다. 내가 지금 임신한 것은 이 도장과 끈의 주인 임자 때문에 임신한 겁니다. 보니까 유다의 도장이었고 끈이었습니다. 돈을 돈 대신에 맡겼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혜로운 다말은 죽지 않게 되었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아들을 낳아서 자기 가문을 잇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 꼭 좋은 이야기만 기록된 건 아니고 어, 나쁜 일도 인간의 실수와 잘못에 대한 이야기들도 성경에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죠. 이때 나오는 게 도장이거든요. 다니엘 육 장에 보면 당시에 페르시아의 왕이 다리오 황제였는데 이 다리오가 정말 신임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 선지자였습니다. 다니엘 선지자를 너무 신임하고 그를 총리 대신에 올리니까 질투하고 미워하던 적들이 꾀를 내죠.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아시잖아요. 기한을 정해놓고 그 기간 안에 왕에게 절하지 않고 다른 신에게 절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사자굴에다 집어던져 사자밥이 되게 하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신하들이 그거 다 써가지고 왔는데 왕이 도장만 찍으십시오. 그러니까 왕이 볼 때 기분이 좋아요. 자기를 신으로 섬겨야 된다는 거니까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도장을 찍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그때서부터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도저히 이 도장을 찍은 이후로는 법을 바꿀 수 없는 법으로 만든 거예요. 메대나 페르시아의 법으로 이것은 바꿀 수 없는, 왕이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그 도장을 찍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줄 알면서도, 어인이 찍힌 줄 알면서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더라. 도장이 찍힌 줄 알고도, 도장을 왕이 찍은 줄 알고도, 그 자기가 예배 드리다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 죽을 줄 알고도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거죠. 그럼 꼼짝없이 현행범으로 잡혀온 겁니다. 왕도 다니엘을 아꼈지만 그를 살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다니엘을 살려주셨지만 다니, 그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놓고 다리오 왕은 밤새도록 고민하고 번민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무리 왕이라도 도장을 찍으면 돌릴 수 없는 상황이 되었던 거죠. 이처럼 도장은 정말 대단한 힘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장은 구체적으로 그 도장을 가진 사람의 그 무엇을 나타낼까요? 첫 번째는 도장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책임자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면 그 사람은 다른 거 안 해요. 도장만 찍습니다. 뭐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이 뭐 가서 공장에서 핸드폰 조립합니까? 아니에요. 도장만 찍는 거예요. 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정의 도장에 대한 그 책임도 지는 겁니다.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 대통령 뭐 하는 자리입니까? 도장을 찍는 자리예요. 선거에서 당선이 되면 제일 먼저 바꾸는 게 도장입니다. 저도 감리사가 되었을 때 도장을 제일 먼저 팠어요. 근데 그 도장이 얼마나 힘이 있냐면 우리 중랑구 안에 있는, 중랑지방 안에 있는 스물한 개 교회, 금남교회까지 포함해서 모든 목사님들이 이동하려면 그 도장 없이는 이동할 수 없고, 재산을 팔려고 해도 그 도장 없이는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막강한 힘이 있는 거죠. 대통령도, 미국의 대통령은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제일 먼저 핵가방을 받습니다. 핵버튼을 누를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는 겁니다. 옛날에 왕조시대에는 왕이 옥새를 가지고 있었어요.
금이나 은으로 만든 그 도장인데 이 도장 하나면 나라도 팔아넘길 수 있었습니다. 고종 황제 때 대한제국이 어인을 찍어서 우리나라를 일본에 팔아넘겼지 않습니까? 이처럼 도장은 그가 누구인지, 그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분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로 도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의 권한의 범위를 알려주는 거예요. 제가 감리사였는데 아무리 도장이 있다고 해도 서울연의 다른 지방의 건을 제가 처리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중랑 지방 안의 것만 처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대통령이요, 대통령이 돼서 이 국새를 가지고 있다고 일본의 무슨 일들을 처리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우리나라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아무리 그 도장을 가지고 있어도 정해진 범위 안에서 하게 되는 거죠. 유명한 사람들 데려다가 홍보 목적으로 명예시장, 명예경찰서장, 명예세무서장 이런 걸 줄 때가 있어요. 의자에 앉히기도 하고 제복을 맞춰 입히기도 하고 그리고 명함도 파주기도 하죠. 하지만 그뿐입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최종 결재의 권한도 없고 책임도 없는 거예요. 그냥 명예로만 가지고 있는 거죠. 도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권한을 의미해요. 도장을 찍는 순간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최근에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철수하면서 엄청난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아프가니스탄에 발목 잡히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의미 없는 전쟁이라는 거예요. 발을 뺀 거죠. 근데 사실 아프리카니, 아프가니스탄 전쟁에 뛰어든 것도 사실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오바마가 도장을 찍은 거였어요. 그리고 트럼프가 철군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그것을 철군을 직접 하게 된 것은 바이든이 도장을 찍어서 된 일입니다. 그 도장은 권한, 권세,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기네 나라의 군대를 늘 수도 있고 물릴 수도 있는 그런 권한인 거죠. 천문학적인 재산 피해나 수천 수만 명의 인명피해를 가져오는 결정도 한 사람이 결국에 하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을 잘 뽑아야 됩니다. 내년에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요. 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기도하면서 정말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라요. 허경영 같은 사람들, 어, 재미로 찍어주겠다는 인간들이 참 많은데 참 걱정입니다. 신중하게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신중하게 어, 기도하면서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대통령을 뽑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도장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어빌리티를 의미하는 거예요. 도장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침공도 할 수 있고 철군도 할 수 있는 거죠. 미국 대통령이. 개인이 권력이 많거나 돈이 많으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져요. 은행에 통장이 있으면 내가 도장 가자면 돈을 뺄 수 있잖아요. 집이 있으면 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는 거죠. 창세기에 보는 나오는 요셉 이야기도 요셉이 반지를 받은 그 순간부터 요셉은 달라졌습니다. 신분도 달라졌고요. 그리고 그의 권한도 정해져 있었죠. 애굽의 모든 통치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어요. 그에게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감히 그에게 대드는 사람이 없었어요. 여러분, 현대의 경제학자들도 깜짝 놀랄 만한 게 요셉의 경제개혁이에요. 당시에 이집트는요, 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집트는요, 국가의 그, 그 국고가 그렇게 튼튼한 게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이집트의 국민들은 다 자기네 땅이 다 있었어요. 지방의 토호 세력들이 힘이 있었습니다. 내 꿈을, 어떤 꿈을 꿨나요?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의 꿈을 꿨잖아요. 그래서 요셉이 모든 권한을 가지고 제일 먼저 한 일이 창고를 짓는 일이었습니다. 곡식 창고를 정말 엄청나게 많이 짓는데 거기에 왕이 가지고 있는 국고가 사용되잖아요. 근데 그 국고를, 그 뭐야, 창고를 만드는 일을 위해서 사용할 때 반대가 왜 없었겠어요? 사람들이 야, 저 쓸데없는 짓 한다, 쓸데없는 건축을 한다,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건축을 하면서 풍년이 오니까요. 여러분, 곡식이 많이 수확이 되면 곡식의 가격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내려가죠. 너무 많이 곡식이 많이 많거나 채소가 많거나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그걸 다 갈아엎기도 하잖아요. 가격을 제대로 받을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국가에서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추곡수매라는 걸 합니다. 벼가 많이 생산되면 나라에서 그 시세 가격을 주고 그 벼를 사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에 곡식이 없을 때 그 곡식을 푸는 거죠. 그 푸는 곡식이 정부미잖아요. 그런 일을 해서 가격 안정 정책을 하는데 놀랍게도 거의 삼천 년 전에 요셉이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곡식을 사들이면서 국고를 그 풀어서 사람들에게 돈을 줍니다. 곡식 가격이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게 한 거죠. 그리고 그것을 잘 쌓아놓습니다. 칠 년 동안 계속되는 동안에 국고는 비어가기만 시작하는 거죠. 왜? 계속 풍년이니까 계속 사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팔 년째 흉년의 칠 년의 기간 동안에 요셉은 사들인 곡식들을 이제 사람들에게 팝니다. 만약에 그때 곡식을 풀지 않았으면 곡식이요, 뭐 일 킬로그램에 한 만 원 하던 거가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됐을 거예요. 그런데 풀면서 가격을 안정을 시키는 거예요. 이집트 사람들이 그 칠 년의 흉년 기간 동안에 굶어 죽지 않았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팔레스타인이나 주변에 있는 아프, 아프리카나 이런 나라들 사람들이 다 죽지 않고 살 수 있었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지혜가 있는 요셉 때문이었죠. 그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었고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지혜를, 자기의 능력을 그 도장을 가지고 잘 사용했던 거예요. 어느 누구도 요셉이 하는 일에 반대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에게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결국에 칠 년의 기간 동안에 국민들은요, 지방의 토호 세력들은 곡식을 사야 되는데 돈이 다 떨어지고 나니까 땅을 왕에게 팝니다. 그리고 왕은 그 땅을 사되 그 땅에서 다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해줘요. 그 씨앗을 나눠주고, 그리고 당신들이 다시 이 땅에서 농사를 지으십시오. 그리고 농사 짓고, 그리고 거기에서 당신들이 먹고 남, 충분히 먹고 살고, 그리고 나한테는 그 곡식의 몇 프로를 달라. 이십 퍼센트인가요? 현대식의 조세 그 법안이 그때 마련된 거예요. 국민들은 땅을 바쳤지만 땅을 빼앗기지 않고 자기들이 거기서 살 수 있게끔 되었고, 국가는 세금을 걷어들여서, 걷어들여서 더 강성한 나라를 만들 수가 있었다는 거죠. 요셉 덕분에 이집트는 아주 강대한 나라가 될 수 있었다는 거죠. 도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이처럼 능력을 의미합니다. 내게 능력이 있고 내가 지혜가 있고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아이디어가 있어도 내게 능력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도장은 이처럼 중요한 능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오늘 본 말씀은 아가서의 말씀인데 표면적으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의 고백, 사랑의 그 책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아가가 구약성경에 포함된 것은 표면적으로는 인간들끼리 하는 사랑의 고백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이 인간들을 향해 부르시는 사랑의 세레나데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은 이 아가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를, 너희를 너무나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돌아보면 이 세상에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 나만 사랑할 수 있어? 너 나만 바라볼 수 있어? 약속할 수 있지? 그러면 도장 치고 꼭꼭 약속해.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꼭 걸고 꼭 꼭 약속해. 하나님 우리에게 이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나는 세상의 것들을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거 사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겠다고 도장을 꽉 찍으라는 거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고백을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종이, 종이, 종이 조각도 도장을 찍으면 그때서부터 효력이 있어요. 우리 마음에, 마음의 한가운데, 한가운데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기를 결단합니다. 그 도장을 찍으면 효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 마음에 도장을 찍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은 나의 중심입니다. 나의 마음의 중심 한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담아서 도장을 찍어서 나의 인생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만 합니다. 나 무엇과도 이제는 주님과 바꾸지 않겠다고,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하지 않겠다고, 오직 하나님 한 번만을 사랑하겠다고 내 마음에 도장을 꽉 찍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팔에 도장을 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팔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어로 팔은 arm이죠. arm, 에이 알 엠. 근데 그 여기에 와이를 붙이면요, 아미가 됩니다. 팔은 많이 모이면 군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팔은 그야말로 하나 하나 하나가 힘인 거죠. 우리 팔이 있으면 우리는 어떤 일이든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팔은 그 사람의 능력과 힘을 상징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힘이 있을 때, 능력이 있을 때 그 힘과 능력이, 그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사람이 힘이 있거나 권한이 있거나 능력이 있으면 그게 자기가 잘나서 가진 줄로 착각을 해요. 성경에 보면 믿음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도 여기에서 교만해서 넘어가기도 합니다. 히스기야 왕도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나중에 자기가 잘 되니까 다 지 잘나서 잘한 줄 알고 믿음의 그 시험을 받아서 넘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 팔에 도장을 두라. 이 얘기는 뭐예요? 너가 힘을 가지고 있는 그, 그 순간에, 지혜와 그 능력이 있는 것 같은 그 순간에 너 나 기억해야 돼요. 너 그 힘을 나를 위해서 사용해야 돼. 여러분, 우리, 우리에게 힘이 있을 때, 우리의 능력이 있을 때, 우리의 권한이 있을 때 그것을 내 마음대로 내가 아무렇게나 사용해버리면 가장 실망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아십니까? 하나님이세요. 내게 힘이 있다면 그것은 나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그 힘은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사랑하라고, 사용하라고 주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내게 있는 것 중에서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처럼 자랑하느냐? 너 받았는데 왜 안 받은 것처럼 그렇게 자랑해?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는 능력들, 지혜와 권한들, 그 권세들, 그런 것들이 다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 영광 위에 하나님 뜻대로 쓰라고 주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내게 있는 모든 힘과 능력과 그 지혜를 다 해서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팔에 도장을 둬야 돼요. 어떤 힘을 사용하기 전에, 어떤 일을 결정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이거 하나님의 도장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결제해 주세요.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 후반부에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함. 스올은 지옥입니다. 불길같이 일어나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느 정도 사랑하시냐? 불같이 사랑하신다. 죽음같이 사랑하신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그 사랑을 받은 우리도 우리의 마음에 도장 꽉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능력과 힘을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팔에 도장을 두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질투하신 하나님 두려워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아 승리하는 우리 태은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